부산아지매표 골다공증에 좋은 황태채 무침 시작합니다. 황태채 백이십 그램 준비해 줍니다. 황태채 백이십 그램에 물 한 컵을 붓고 한 일 분 정도만 촉촉하게 불려줍니다. 일 분 동안 불린 황태채에 물기를 꼭 짜줍니다. 꼭 짠 황태채 물은 육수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꼭 짠 황태를 볼에 담아주세요. 밑간을 좀 해줍니다. 맛술 두 스푼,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 들어서 넣어서 물을 들여줄게요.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양념합니다. 진간장 두 스푼, 시래기 두 스푼, 올리고당 네 스푼입니다. 마늘 큰 두 스푼, 고추장 큰 네 스푼입니다. 참기름 듬뿍 넣어주세요. 통깨 넣어줍니다. 조물조물 양념해주세요. 요거 겨울에 밑반찬으로 만들어 놓고 드시면 밥도둑입니다. 털어가면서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자, 부산아지매표 황태채 무침 완성입니다. 밥도둑이니까 꼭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뼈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